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OCRI TV 각기남입니다. 저는 지금 아이오닉5에 실내에 탑승을 해 있는데, 자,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서 아이오닉5를 또 테슬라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모실 분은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X를 보유하고 있고, 얼마 전에 본인의 SNS에 모델 Y를 사전 계약했다는 그 피드까지 올린 걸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이 테슬라 주주가 아닐까 그렇게 의심이 되는 테슬라 오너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아, 네.
자, 제가 말씀드렸던 테슬라 주주가 의심되는 그 오너분은 사실 자동차 파워블로거 지미림님이셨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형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잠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미림이라는 별칭으로 불리고 있는 자동차 관련해서 뭐 유튜브나 블로그를 하고 있지만 사실 뭐 제 거보다는 모크리 TV를 더 추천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냥 취미 삼아 하고 있긴 합니다.
<laughs> 아, 역시.
네.
아, 여러 면에서 저보다 한 수 위. 목소리 들리시죠? 와, 이렇게 감미로울 수가. <laughs> 자, 지금 방금도 이렇게 모델 3 타고 이렇게 지나가셨잖아요.
네, 네,
보유하고 계신 테슬라 차량이 두 대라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델 3하고 모델 X. 아, 이 정도면 뭐 주주라고 봐도 되겠죠.
네. <laughs>
뭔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한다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아이오닉5 보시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네,
어차피 전기차 관심이 많으실 테니까.
네, 네, 네,
근데 테슬라 오너가 보는 관점에서의 아이오닉5 오늘 이렇게 주행도 해보면서 또 이 디자인, 뭐 실내 이런 부분 전체적인 이런 것까지 해서 좀 솔직 담백하게 좀 평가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테슬라 오너분이 생각하는 테슬라 전기차의 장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기차를 사는데 가장 크게 고려한 요소가 있어요. 몇 가지가.
네, 네,
예, 그게 맞았기 때문에 저는 결국엔 테슬라를 산 건데 테슬라의 장점이기도 한 거죠.
네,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은 주행거리입니다.
네. 주행거리 맞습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길죠. 그래서 모델 3 기준으로는 496km가 이제 한국 기준으로 인증을 네.
최대 주행거리.
그리고 모델 Y는 511km, 그리고 모델 X 같은 경우는 거의 3톤에 육박하는데 인증받은 거리는 400 한 3, 40km 정도 돼요. 네, 그래서 주행 가는 거리가 일단 길다.
길다.
네, 이게 좀 가장 첫 번째 장점이자 제가 산 이유고,
굉장히 많은 전기차 오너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최대 주행거리가 굉장히 큰 관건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일단은 테슬라가 굉장히 긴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이제 OTA라고 기본적으로 탑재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러니까 over the air라고, 요거를 아마 말씀하신 테슬라 오너분들 되게 많을 텐데 이게 왜 좋냐면 업그레이드 해주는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네.
심지어 제로백을 빠르게도 해줍니다, 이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까지 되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많은 부분에서 이루어지고, 모델 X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 감도를 업데이트를 통해서 조절을 해줬어요. 그래서 승차감이 갑자기 바뀌는 개선이 됐습니다.
개선이 된 거죠?
처음에는 그냥 에어 서스펜션만 있다 이러다가 3단계로 제가 조정할 수 있게도 되었고요. 그게 지금 뭐 5단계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이미 팔았지만 이 판 차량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이 기존의 고객들이 계속해서 만족할 수 있는 걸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고, 이게 자동차가 이제 진짜로 IT 업계랑 거의 유사해진다는 느낌이 지금 이런 데서 오는 것 같아요.
네.
OTA는 진짜 많은 자동차 주사들이 채택해야 될 서비스 같습니다. 최대 주행거리하고 OTA 또 있나요?
네. 네. 뭐 그게 가장 큰 이유고요.
네네.
뭐 다른 자잘한 것들이 있기는 한데 테슬라도 아시다시피 단점도 워낙 강하잖아요.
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테슬라 오너가 보는 테슬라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단점은 아무래도 다들 아실 테지만 빌드 퀄리티가 진짜 안 좋습니다.
아, 그쵸.
이게 테슬라가 이제 20년도 안 된 회사다 보니까 뭔가 상품을 조립하고 만들어내고 이런 거에 대한 기술력이 딸린 건 확실해요.
그죠, 그죠, 그죠.
그건 뭐 테슬라 스스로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통 차를 인수할 때 기스가 있다 그러면 인수하시나요?
네네. 네. 저는 안 하죠. 거부합니다.
그쵸. 저도 그렇거든요.
네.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냥 무시를 해버려요.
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뭐 단차, 기스 이런 거에 대해서는 딱히 케어를 안 해주고,
반품 사유로 받아들이질 않는 거죠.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AS로 보내버려요. 그냥 신차인데도. <laughs> 네.
음,
뭐 거기에 대해서 특별하게 뭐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서 사실 이런 부분은 되게 이제 예를 들어 저는 아이오닉을 뭐 지금도 보지만 봤었었잖아요.
네네네네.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런 만듦새 이런 건 너무 차이가 나니까 아, 테슬라를 과연 이 돈 주고 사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네,
하지만 단점이 극명한 만큼 장점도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또 테슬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거고, 그럼 오늘 형님이랑 같이 이 아이오닉 5를 주행을 하면서 이번에 아이오닉 5의 장점은 또 뭐가 있고 또 단점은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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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나 이거 리뷰할 때 이거 분명 이질감이 좀 있을 거다.
네. 네네.
왜냐면 내가 이트론 때 처음 봤거든.
네네.
이트론 때 이게 보통 우리가 거울이 잘 안 보이면 이렇게 해갖고 보잖아.
네.
그럼 이쪽이 좀 더 보이는 거잖아.
네. 그죠, 그죠.
근데 이거 <laughs> 이렇게도 안 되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한. 네.
근데 이게 꿀팁이 사이드미러 이 화면이 뒷공무니가 요만큼은 나와야 감이 와요.
아,
안 나오고 이게 이렇게도 아예 안 나오게도 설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진짜로 무슨 TV 보는 것 같고 CCTV 보는 것 같고 감이 안 오더라고요.
아, 아, 거리 계산을 하기 위해서 끝을 살짝 걸리게.
네네. 네네.
근데 일단 앉아있는 착좌감 자체에서 좀 차이는 확실히 난다. 테슬라는 그 빌드 퀄리티가 아까 안 좋다 그랬는데 뭔가 낑낑거려야 <laughs> 된다고 해야 되나?
네. 낑낑거린다고요?
뭔가 의자가 약간 스프링 위에 있는 듯한 뭐 약간 그런 헐렁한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뭔가 단단하게 조여져 있는 그 빌드 퀄리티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음,
현대기아차가.
음.
아, 이게 확실히 첫 토크는 지금 이게 사륜 구동 모델이라고 했잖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토크는 세진 않아. 근데 이게 이제 현대차가 전비를 위해서 그렇게 하면 전비가 많이 달거든.
그죠, 그죠.
급가속하면. 그래, 전비를 위해서 해놓은 세팅이라 그러면 오케이, 뭐 그거는 충분히 수긍할 만한.
일단 실내 공간 디자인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디자인은 예를 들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니터 하나만 있기 때문에 뭔가 디자인 편할 게 없거든.
네, 테슬라는 테슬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좀 펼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맞아, 맞아.
그리고 되게 뭐가 없잖아요.
맞아, 맞아. 버튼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거 되게 안 좋다고 봐. 왜냐면 운전을 할 때는 사실 전방을 주시하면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
네.
근데 테슬라는 예를 들면 공조를 켜야 된다. 그러면 터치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켤 수 있어. 근데 얘는 여기 그냥 바로 버튼 있잖아. 이런 공조.
근데 여기도 근데 이것도 많이 삭제된 편이에요.
아, 그치. 다른,
형님은 테슬라를 타시다가 <laughs> 느끼셔서 그런 건데 저는 진짜 답답하게 느꼈어요.
아,
이것도 이 안에 들어가야지 열선 통풍이랑 막 이런 거 있거든요.
아, 아, 아.
열선 통풍 여기서 킬 수가 없어요. 전좌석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도, 아, 이거는 지금 안 되는구나. 여기 들어가야지만 열선 통풍을 열 수가 할 수가 있고.
근데 이게 상대적인 진짜 개념이라고 나한테는 되게 친절하고 고마운 이 버튼들인데 뭐 기존의 현대기아차를 타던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많이 삭제가 되어 있는 상태.
네. <laughs> 네네. 네.
어,
아무래도 여기 센터 콘솔이 없다 보니까 이게 좀 더 뒤로도 가도 돼요.
그치, 그치, 그치. 난 이 부분이 진짜 칭찬할 만한 게 이 공간의 활용성 자체를 이렇게 극대화시켰다는 거는 이건 진짜 잘한 것 같거든. 내가 이거 칭찬 전에도 리뷰할 때 칭찬을 했었는데 칭찬하는 게 뭐냐면 보통 이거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그러면 보통은 아이가 이제 두 자녀 정도 있으면 아이가 이제 뒤에 타고 뭐 엄마 아빠가 이렇게 타겠지.
네.
근데 아이가 울어. 그럼 되게 난감하죠. 특히 고속도로에서.
그쵸.
그러면 뭐 달래주거나 뭐 우유를 주거나 뭐 뭔가 해결을 해주려면 손에 닿는 데 있어야 되는데 일단 운전자는 안다.
네.
그리고 조수석도 되게 힘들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내가 뒷자리를 앞으로 당길 수 있잖아.
예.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이 너무 좋은 거야. 아기 키우는 사람들은 컨트롤하기가 너무 쉬운 거지. 지금 조수석은 뒤로 하고 이 뒷좌석은 앞으로 당기면 손에 그냥 닿더라고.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공간의 활용성에 있어서는 뭐 진짜 현대기아차가 정말 도 같은 것 같은 느낌.
예, 옛날부터 뭐 현대가 잘하는 게 공간인데 여기서 거의 그냥 포텐이 터졌다고 봐야죠.
그치. 진짜 이거 이 센터 콘솔 움직이면서 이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진 거지. 이제 캠핑을 할 때도 좋아지고 뭐 짐을 많이 실을 때도 좋아지는 거고 이런 장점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막상 되면 활용할 때 진짜 너무 좋은 기능이다 이렇게 순간순간 느끼게 되는 고마운 기능들인 거지.
네.
제가 뭐 이제 패밀리카로는 모델 X를 쓰고 있고 이제 개인용으로는 모델 3를 타고 있는데, 그러니까 모델 X나 뭐 3도 마찬가지지만 모델 X를 타고 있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예, 예. 네.
차가 운전자야, 너 나한테 맞춰. 난 이런 기능이 있는데 너 그냥 나한테 맞추면 돼. 이런 느낌이고, 현대는 우리가 모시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사실 친절도 면에서는 뭐 압도적이지. 그래서 내 주변에서도 전기차 이제 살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물어보는데, 전기차를 뭐 사야 되냐, 테슬라 사야 되냐, 현대거 사야 되냐, 뭐 이런, 혹은 뭐 기타 브랜드를 사야 되냐 물어보는데, 그냥 나는 크게 두 가지로 옵션을 줘. 테슬라 아니면 현대 아이오닉을 사라. 근데 어떤 사람이 사야 되냐? 테슬라는 귀찮은 걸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 사는 거. 그리고 현대차는 아, 난 그냥 일단 이동수단의 목적이 강하고 차를 모시고 살고 싶지 않아. 약간 이런 분들은 아이오닉을 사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지.
그렇군요.
왜냐면 그러니까 테슬라를 사신 분들은 이 머릿속에 생각해야 될 게 이제 되게 많아. 예를 들면 충전도 아무데나 안 되잖아. 독자 포트다 보니까 다 계산해서 가야 되거든.
그죠. 테슬라만 유독 제외되는 충전소가 되게 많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예, 이번에 현대 그 길동 EV 스테이션도 그렇고, 예, 하이차저 그것도 그렇고, 그게 테슬라만 <laughs> 젠더 때문에 안 된다고.
하이차저. 아, 테슬라가 어댑터를 써서 그런데, 뭐 그거는 어쨌든 뭐 현대의 결정인 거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는 아예 못 쓰니까, 슈퍼차저는 아예 못 쓰니까 또.
어차피 뭐 그런 건 뭐 화성 갈 거니까. <laughs> 화성 갈 거니까 그런 거는 뭐 감안하는 걸로. <laughs>
승차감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사실 비비기 힘들어. 이 서스펜션의 어떤 편안함이라고 해야 되나? 일반적 소비자가 타기에 되게 최적화돼 있는 차 같고, 테슬라는 여전히 불편해. 에어서스가 들어가도 불편해.
아, 그래요? 에어서스 들어가서 덜컹거리는 이런 것들은 많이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롤 피칭이 심하기 때문에 <laughs> 뭐 그냥 뒤뚱뒤뚱 거리면서 간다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뭐 주행감, 빌드 퀄리티, 기존에 전통적으로 내연기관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장점들은 사실 테슬라가 비비기는 힘들다고 봐.
<laughs> 네.
이 주행감에서는 절대 뭐 따라오기 좀 힘든.
최대 주행거리는 테슬라가 앞서고 있고, 충전 시간에 있어서 좀 아이오닉이 좀 더 앞서 나가고 있지 않나. 사실 슈퍼차저가 250이잖아요, 최대가.
그거 들어온 지가 이제 얼마 안 됐어. 그러니까 사전 계약한 날부터 슈퍼차저가 세 번째 버전이 들어왔는데 그거부터가 250. 지금까지는 120. 그러니까 충전 속도는 하이차저가 훨씬 빠르긴 하지.
중요한 게 평균 속도잖아요. 평균 속도도 아이오닉이 조금 앞서고 있다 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걸 충전을 해봤는데 스탠다드가 18분, 10에서 80까지 이제 18분 내로 이제 충전이 되는데, 요것도 그 환경에 따라서 되게 많이 갈린다고 해요.
맞아.
일단 주변의 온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게 상태가 있고, 이 모델은 롱 레인지 모델의 4륜이에요. 최대 주행거리 인증이 안 난 상태인데, 충전을 해봤는데 5%에서 80까지, 그리고 10%에서 80까지 두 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좀 이상해요. 5%에서 80까지는 그때 좀 온도가 높아서 그랬는지 20분 만에 됐어요. 근데 10%에서 80까지 할 때 30분이 걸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이게 주변 상황에 따라서 그 또 배터리의 상태에 따라서 조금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내 예상컨대 아마 이제 배터리 preconditioning이라고 하는데 배터리는 이제 전해질로 돼 있어서 이제 액체로 돼 있거든.
네네. 네.
그래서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 활동이 이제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배터리가 27도 이상에서 좀 가장 활발하게 좀 충전이 된다고 하거든.
그죠, 그죠.
그래서 이 고속 충전을 하기 전에 거기다가 뜨거운 바람을 막 보내. 이게 배터리 preconditioning을 하는 거지. 그래서 아마 그 상태가 지금 조건이 맞으면 빠르게 되는 거고, 아마 이제 그게 안 돼 있으면 조금 더 느리게 되는 것 같아.
형님 뭐 라디오 같은 거 진행해 보실 생각 없어요? 아, 너무 감미로워요. 진짜 석양하고 너무 지금 맞물려서 지금 라디오 듣는 줄 알았어요. 꺼놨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형님 목소리를 듣고 있는 청취자의 입장에서 심장이 배터리라고 한다면 제 심장이 오늘 27도 가장 활성화가 돼 있고 그런 느낌이에요. 아, 좋습니다.
아, 아.
아, 오늘 너무 잔잔한 목소리의 주인공 지미림 씨와 함께 아이오닉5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이 길을 평소에도 자주 다니시잖아요.
평소에 저는.
또 전기차가 정체 구간에서의 좀 뭔가 이점이 좀 있기도 하고.
근데 이제 회생제동은 어떻게 보면 발 컨트롤을 좀 잘해야 되는, 신경을 계속 써줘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보통 테슬라로 이 길을 갈 때는 자율주행을 걸어서 가지. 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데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절대로 현대보다 앞서 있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자율주행이 적용되는 범위가 더 넓을 뿐이지 기술이 앞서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현대차도 과감하게 여러 방면에서 조금 더 길게 적용을 시켜준다. 그러면 충분히 테슬라만큼 할 수 있는, 테슬라가 앞섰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보통 우리 거의 원형으로 도는 그 인터체인지 같은 데 있지.
네네.
거기서도 안 풀려, 테슬라는. 예, 현대차는 풀리긴 하는데 이제 제네시스 HDA2까지 실험을 했는데 다 풀렸거든.
네.
근데 이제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을 키면 핸들이 막 이만큼 한 180도 꺾여도 안 풀려. 그래서 사람들이 뭐 좋다 좋다 얘기는 하는데 적용 범위가 그냥 넓은 거다라는 게 이제
근데 거기까지도 할 수는 있으나 아직 안 하고 있는 거죠?
그치 그치 현대차에서 안 하고 있는.
말 나온 김에 한번 걸어보시죠.
아, 이게 HD2야 1이야?
2예요.
어,
2인데 그래픽이나 뭐 UI 이런 것들이 좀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그 밤에 스텔스 모드, 불 안 켜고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을 때도 잡아줘요.
어, 어, 잡아주는구나.
앞 차량에 밑에 하얗게 뭐가 따라다녀요. 그래서 스텔스 모드 차량일 때도 이제 HUD로 그걸 잡아낼 수 있고, 낮일 때도 좀 보이더라고요 가끔. 뭐 좌회전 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가로질러서 해주고.
이 HD2가 현대차에서 적용된 사례가 있나?
네.
제네시스만 되지 않았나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 아이오닉이 엄청 어떻게 보면 되게 혜택을 받고 있는 셈인 거지. HD2가 제네시스가 아닌 현대차에서 근데
그러니까 지금 아이오닉 5는 뭔가 제가 봤을 때 최초 기획 단계보다 더 많이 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왜냐면 시기적으로 <laughs> 첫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죠.
어, 맞아, 맞아.
여기서 잘해야 되거든요.
맞아.
<laughs>
그게 왜냐면 나는 이 모니터만 봐도 알 것 같아. 이 모니터를 보통 진짜 최고급 라인 아니면 이렇게 큰 모니터 두 개를 안 넣어주는데 보통 하나는 작잖아.
그죠.
하나는 크게 넣어줘도.
그죠.
근데 이제 진짜 공들여서 만들겠다라는 의지가 이제 여기서 이런 데서 엿보이는 거지.
심지어 이게 기본으로 12.3, 12.3.
응, 맞아. 근데 다만 아쉬운 건 예를 들면 현대차는 모니터를 현대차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
네.
뭐 예를 들면 모비스가 만들거나 뭐 부품을 뭐 어디 만도가 만들 수도 있고 어떤 그 부품 회사들이 만들어서 이제 조립을 해서 조립 제조사인 거잖아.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 부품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 아까 내가 말한 OTA가 적용되기가 조금 힘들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테슬라는 본인들이 다 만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구동 시스템에도 그냥 연결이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업데이트를 통해서 구동을 조금 더 좋게 하거나 뭐 이런 방식의 업데이트가 가능한 건데 여기는 그게 다르다 보니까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
빌드 퀄리티를 버리고 OTA를 <laughs> 가져온 거야.
음. <laughs> 아, 근데 빌드 퀄리티는 진짜
근데 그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이 다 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되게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과 크리에이터 분들이 다뤘어요.
그치. 얼마나 심하면 그러겠어.
네. 저번에 어떤 분이 그 출고장에 가면 다 같이 가서 봤잖아요. 그때 같이 뽑으시는 분들 자기 거 보고 열받아갖고 한 명씩 다 하는데 다 하나씩 다 나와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커뮤니티에서는 그게 정품이다. 뭔가 완벽하면 가품이라 그래 우리.
정품 인증. <laughs> 근데 이제 사실 그런 게 있어요. 그 브랜드마다 본인들이 인정해줄 수 있는 결함이 있고 아닌 게 있는데 그냥 이 퀄리티가 우리 퀄리티야.
음,
이거 알아서 받아들여서 살려면 사. 이런 자신감이 테슬라는 있고.
맞아. 불친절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너희가 우리한테 맞춰. 약간 애플 초기에 그 아이폰 팔 때 약간 그런 느낌?
지금은 나아졌나요, 애플이?
<laughs> 지금도 이제 별로긴 한데.
네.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이런 거 보면 막 나 현타 올 때가 많거든. 왜냐면 나 테슬라 모델 X를 출고할 때 내가 시승차를 G80을 받았어. G80이 5천만 원대잖아. 근데 X가 1억 4천이었거든. 그걸 타고 가서 받았는데 와, 진짜 그 자리에서 후회했어. 와, 내가 이거를 1억 4천 주고 사야 되나? 약간 그만큼 진짜 현타가 세게 와. 너무 조악하거든, 그 퀄리티가. 근데 G80이랑 비교를 해버렸으니.
리스였어요?
아니 그냥 현금.
현금으로. 자, 여기서 네 번째 매력. 오늘 우리 지미림의 매력 뭔지 맞추기 매력 소개 시간 그건 아닌데, 자, 1억 4천의 재력까지 1억 4천을 현금으로.
아,
따뜻한 아빠, 재력, 명석한 눈에 감미로운 보이스. 자, 오늘 마스크는 안 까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형님 얼굴 알거든요. 네, 이제 다른 데서 보세요. 예. I-pedal 모드라고 들어보셨어요? One pedal 모드라고도 얘기하고, 엑셀 뛰면 바로 브레이크, 밟으면 나가고, 그러니까 엑셀만으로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야? 회생제동이 강.
0까지, 0을 목표로 제동을 해요. I-pedal 모드를 하시면 그냥 발 뛰면 바로 섭니다.
아,
생각보다 제동이 빨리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울 때 미리 떼봤거든요.
그거,
근데 저기 가기도 전에 멈추더라고요.
음, 이거 테슬라에도 테슬라가 워낙 회생제동이 강해서 오너들 사이에서 one pedal driving이 되게 유행이야.
네.
그래서 보통 테슬라 사는 사람들은 브레이크 패드가 반영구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laughs> 아직 새 거니까.
브레이크를 안 잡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를 좀 극대화시켜주는 모드가 들어있는 거네.
네. 그거 한번 활성화 한번 시켜볼까요?
아, 되게 세게 걸리는구나. 아, 뭔지 알겠다. 진짜 멈추네. 요거는 연습이 되면 진짜 브레이크 패드 평생 안 갈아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니, 전기차 자체가 원래 소모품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
그죠.
뭐, 오일도 안 들어가고.
네.
근데 브레이크 패드까지 아껴버린다? 이러면 돈을 벌어다 주는 차가 아닌가, 이러면? 그러니까 잘 컨트롤하면 진짜 좋은 모드네, 이거는.
네.
아, 그냥 이런 거 테슬라도 좀, 아, 현대가 잘 돼야 되니까.
<laughs> 아니, 서로 제가 봤을 땐 그거예요. 테슬라가 정말 잘하는 게 있고 현대도 테슬라보다 잘하는 게 있으면 서로 좀 배워서 저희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치.
<laughs>
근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비록 테슬라를 샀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보조금이 테슬라 쪽으로 많이 흘러가긴 해.
네.
그건 좀 안타까워. 빨리 아이오닉이 나와서 아이오닉에서 빨리 좀 가져가 줬으면 좋겠는데 기다리는 입장이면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쨌든 대한민국의 세금이 좀 외부로 많이 나가는 거에 대한 어떤 좀 아쉬운 점은 있긴 해. 그래서 뭐 그거를 강제로 막으면 조금 치사한 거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잘해줬으면 하는 거지 이거는.
근데 이번에 모델 Y는 뭐 보조금 50% 뭐 그런 이슈가 있던데요.
모델 Y는 기본적으로 6천만 원이 넘어. 그럼 6천만 원이 넘는 차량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50%만 지급하거든.
네, 다 줄 수 있는 거에서 50%만.
어, 어, 어. 어. 근데 모델 3도 원래 넘었어. 근데 이번 설 때 2월이지.
네.
5,999만 원으로 내려버렸어 가격을. 그래서 대란이 일어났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그때 이제 출고를 한 거고. 그러니까 500만 원을 내리면서 성능은 좀 또 올라갔거든. 리프레시라 그래서 이제 성능은 올라가니까 이제 사람들이 너도 나도 이제 주문을 한 거지.
총 999만 원으로 보조금까지.
진짜 치사하지.
와.
뭐 다 해먹겠다는 거네요.
그치.
<laughs>
처음에 6천만 원 이상은 안 주겠다 이제 하니까 어떻게 보면 좀 꼼수를 쓴 거지, 어떻게 보면.
근데 사실 뭐 자동차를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머리를 잘 쓴 거죠.
그치. 그치. 뭐 이윤을 창출해야 되니까 뭐 그거는 뭐 그거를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안타까운 건 좀 있지. 아이오닉이 그래도 빨리 나와주면 분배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이번에 모델 Y하고 아이오닉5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근데 모델 Y 같은 경우는 롱 레인지, 그러니까 보통 많이 사람들이 많이 사는 모델이 6,999만 원이야.
네. 네.
5,999만 원짜리는 스탠다드라고 가장 싼 모델, 그러니까 이륜 모델.
네. 네.
그거는 근데 주문이 더 이상 안 돼. 그러니까 이제는 고민거리가 아니지. 그때는 고민거리일 수도 있어도 지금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려.
보조금을 50%만 받더라도 테슬라 모델 Y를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아, 나는 그렇진 않다고 봐. 그거 너무 많이 차이 나니까. 거의 1,500, 한 2천만 원 차이 날 거거든? 2천만 원의 값어치를 하나? 난 그렇게 보면 그렇진 않다고 봐. 이게 근데 모델 Y랑 비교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사실 제원상 비슷한 건 모델 3거든.
네.
오히려 모델 3가 전장이 더 길어.
네, 맞아요.
근데 다만 이 실내 공간이 워낙 넓잖아, 이 아이오닉.
예, 휠베이스가 얘가 더 길죠.
그래서 모델 3 같은 경우는 그러면 만약에 가격을 비교한다.
전장은 짧은데.
모델 3는 5,999만 원이라고 했잖아. 요거랑 가격이 비슷해지는 거야, 이제는. 이게 조금 더 낮기는 하지만 이제 옵션이 조금 있기는 하니까. 옵션 가격이 얼마인지 책정은 안 돼 있기는 하지만 모델 3 롱 레인지는 기본 4륜이 채택돼 있고 자율주행이 기본으로 탑재돼 있으니까 만약에 뭐 HD2랑 그냥 4륜만 옵션을 넣어본다.
네.
4륜에다가 롱 레인지에다가 그러면 가격이 이제 조금 좀 비슷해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고려할 만한 사항인 것 같고, 거기서 뭘 골라야 되냐, 이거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귀찮은 걸 싫어하는 사람은 무조건 아이오닉. 약간 얼리 어답터 성향으로 뭔가 알아보고 이런 거 좋아해 그러면 테슬라 가도 충분하다. 요렇게.
화성 갈 거니까.
<laughs> 예를 들면 처음에 테슬라를 샀던 사람들은 이제 충전할 때 넷플릭스, 유튜브 이런 거 당연히 못 봤어.
<laughs>
근데 그게 기본 앱으로 지금 깔려버렸거든. 나는 항상 그래. 테슬라보다 아이오닉이 뭐 어떤 게 더 좋아? 그러면 테슬라를 두 대 샀기 때문에 당연히 테슬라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절대 아니거든, 나는. 나는 아이오닉이 오히려 더 잘 만들었다고 봐. 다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행거리랑 그런 무선 업데이트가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었으면 당연히 아이오닉을 샀겠지, 나는. 그러니까 나는 이건 성향의 차이라고 보고, 이게 뭐 한 차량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어디가 앞서 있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다는 결론인 거지. 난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는 거지. 주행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는 평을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테슬라 그냥 <laughs> 압승이야. 그냥 이건 테슬라가 절대 따라올 수 없고, 테슬라는 이런 이제 A 필러나 하부 쪽 요런 데 뜯어보면 공간이 많고 너덜너덜하게 돼 있고, 실제로 내 방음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걸 봤거든. 그러니까 그런 데서 되게 잡소리도 많이 들려오고, 하부에서 올라오는 뭐 노면의 불규칙한 그 잡소리들, 그리고 진짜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이거는 실내가 너무 조용하고, 어,
네, 지금 저도 이거 처음 탔을 때 전기차들이 워낙에 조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외부 소음이 더 크게 들리는 게 있거든요.
맞아.
근데 오히려 그런 부분들도 잘 잡은 것 같고, 근데 테슬라도 잘 잡은 것 같은데?
진짜 잘 잡았어. 아니야, 진짜 타보면, 하, 진짜 욕 나오게, 특히 고속도로 한 80km 넘어가잖아. 테슬라는 아, 진짜 이거 진짜 심각한 수준인데? 라고 느낄 정도. 난 민감하지도 않은데도 그렇게 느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는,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주변에서 딱 타보면 이게 1억이라고? 이게 1억 4천이라고? 막 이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와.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조악하니까.
형님,
다만 장단점이 뚜렷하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어디를 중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제 고르기만 하면 되는 부분.
오늘 이렇게 해서 따뜻한 아버지의 이미지도 챙기면서 감미로운 보이스로 본인의 1억 4천을 현찰로 지급하는 그런 재력까지도 과시했던 테슬라 모델 X와 3의 오너, 지미림님과 함께 아이오닉 5를 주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주행을 하시면서 느낀 아이오닉 5의 전반적인 느낌, 장단점 이런 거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일단 뭐 만듦새가 워낙 좋다 보니까 되게 타면서도 기분이 너무 좋았고, 소음 잘 잡고 주행 느낌 좋고 이러다 보니까 테슬라랑 뭐 비교를 굳이 안 해도 될 정도로 워낙 이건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캠핑을 하시거나 뭐 아웃도어를 좋아하시거나 공간의 활용성 이런 거에 중시하시는 분들은 테슬라보다는 사실 이 아이오닉 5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V2L 같은 기술도 있으니까 그게 뭐 매번 사용하지 않아도 급할 때 진짜 유용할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그런 종합적인 걸 고려해 보면 사실 저는 아이오닉 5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주고 싶고, 테슬라에 대한 어떤 궁금증, 그리고 테슬라가 어떤 장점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에 꽂히셨다면 사실 테슬라로 뭐 가도 뭐 그거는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 예.
예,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네, 그렇게 좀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아이오닉 5도 좋은 평가를 내려주셨지만 일단은 되게 가져가는 이미지가 긍정적인 이미지가 많으신 만큼 오늘 저만 좋았던 거 아니고 <laughs> 이제 형님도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만남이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고, 여러분들도 오늘 지미림님의 리뷰를 통해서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고 어느 정도 고민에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니까 뭐 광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까지 청렴결백한 이미지와 솔직한 이미지까지 챙기시는 모습 잘 봤습니다. 모크리TV.